무속에서 존재하는 살들 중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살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제 풀어야 되는 살과 안 풀어야 되는 살이 존재를 하는데, 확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살이라는 건 안 풀어도 되는 살은 분명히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무속에서 존재하는 살들 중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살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제 안 풀어도 되는 살은 반드시 존재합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직업에 따라서, 혹여는 나의 성향에 따라서, 내가 살아온 환경에 따라서, 그리고 혹여는 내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일에 따라서 풀어야 되는 살과 안 풀어야 되는 살이 존재를 하는데, 예를 들자면 우리가 연예인이라든지 혹여는 아니면 남의 눈에 꽃이 되고 잎이 되는 어떤 프리랜서, 어떤 강사, 강연을 하는 사람들의 기준을 한번 두고 얘기를 해보면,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만인간의 꽃이 되라는 사주였기 때문에 남에게 이쁘게 보여야 되고 주목을 받아줘야 되고 어떤 스타, 별이 돼야 되는 사주들인데, 그런 사주들의 도화가 강하다 하면 도화살이잖아요. 그것도. 그러면 그것도 풀어야 됩니까? 라고 묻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왜? 도화살이라는 거 기준 안에 장점과 단점이 존재를 합니다. 근데 선생님 제가 사람 상대를 많이 하고 강사 직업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강사 직업을 가지면 남들한테 꽃이 되고 어떤 주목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도화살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작용을 하는 것도 기정사실이나 또 한편의 단점으로 작용하는 부분이 있죠. 그런 부분이 뭐냐? 도화살이 있다 보면은 이성, 동성 간의 시기, 질투, 구설에 많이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양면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우리가 의식주에 일단 뭐니 뭐니 해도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또 일을 하는 건데, 그런 일에 있어서 직업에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나한테 일단 이롭게 작용을 한다면 제 생각에는 그래요. 어떠한 경우에도 어떠한 일에도 어떠한 물건에도 어떠한 물체에도 모든 건 양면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양면성은 있지만 나한테 조금 더 이롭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가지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처럼 뭐 도화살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백호살 뭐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백호살 뭐 등등 또 근데 백호살도 봐봐요, 여러분. 백호살이라는 게 뭐 웬만한 구독자 여러분들도 아시고 우리 여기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안 좋은 살이기는 하나, 이 백호살이라는 게 또 이 사람의 하는 직업에 맞아서 또 치고 나가는 살로 변환될 수 있기도 하기 때문에 어떤 건 풀어야 됩니다, 어떤 건 안 풀어야 됩니다를 아예 이 자리에서 딱 잘라 얘기할 수는 없다. 개인의 견해가 다르다. 개인의 견해적인 뭐 사주가 다르다. 사주에 따라 다르고 내 직업과 환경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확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살이라는 건 안 풀어도 되는 살은 분명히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건 있죠. 도화 살만 있으면은 또 관계가 없는데, 예를 들어서 거기를 이제 도화살을 막는, 혹여는 거기에 같이 들어가는 뭐 예를 들어서 백호살이 있는데 장성살이 있다, 무슨 살이 있는데 무슨 살이 있다, 서로가 상충이 나는 살들끼리 같이 부딪혀버려서 어떠한 안 좋은 어떤 파생을 한다면 그거는 풀어내야 되는 게 되는 거고, 도화살이 너는 뭐 한 90%야 80%야 이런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이 무엇과 같이 있느냐에 따라서 된장찌개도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고춧가루를 넣었어, 된장찌개에. 그러면 우리가 당면을 넣으면은 된장찌개에 당면 넣으면은 맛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근데 예를 들어서 된장찌개에 들어가가지고 그래도 당면 넣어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있는데 중요한 건 된장찌개에 설탕을 넣으면 어떻게 돼?
별로.
그건 생각만 해도 좀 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들어가면 안 되는 것들이 같이 섞어갖고 한 구덩이 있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어를 해야 되고 자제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네.
선생님, 마지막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네.
살풀이는 반드시 굿으로만 풀 수 있는 건가요?
굿으로만 한다. 경위에 따라 달라요. 어린아이냐, 혹여는 큰 어른 성인이냐, 그리고 또 이제 살의 기운이 어느 정도냐, 어떠어떠한 살들로 인해서 이 사람의 인생에 예를 들어서 살 때문에만 이 사람이 이런 것인가, 아니면은 왜 우린 거 이런 거 있잖아. 살도 선천적으로 내가 타고난 살도 있지만 후천적으로 상가집을 잘못 갔다 왔다든지, 아니면 예를 들어서 내가 뱃속에 있을 때 우리 아기를 가졌을 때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라든지 친인척에 돌아가신 분들의 상무살을 입었다든지, 이런 경위에 따라서 굿으로 될 수도 있고, 굿 말고 여러 가지 뭐 부적이라든지 치성이라든지 다른 방법으로도 또 혹여는 기도라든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있습니다.
네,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